안녕하십니까, 제임스오토 황 팀장입니다. 오늘은 BMW 전용 이지억세스라는 제품입니다. 이 이지억세스는 어, 시동을 끄시면 시트를 뒤로 밀어주고 내리실 때 편하게 내리실 수 있게, 그리고 다시 차량에 탑승하셔서 시동을 켜주면 시트, 메모리 시트 일 번 위치로 이렇게 자동으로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. 이 장착은 그냥 오비디에 꽂기만 하는 초간단, 초간단 제품으로 장착 진짜 몇 초밖에 안 걸리죠. 아, 물론 이 양면 붙이고 정리하고 하면은 한 오 분은 걸리겠죠. 이거는 제품만 구매하셔서 누구나 장착할 수 있는 다이 제품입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점프선이 있는데, 이 선 같은 경우는 시트 위치 길이를 조정해주는 점프선인데요. 이렇게 이 점프선이 꽂혀 있을 때는 시트가 밀리는 거리가 사, 사 센티미터, 그리고 이 점프선을 뽑아버리면 육 센티미터까지 뒤로 밀리게 됩니다. 일단 저는 육 센티미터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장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은 그냥 순서대로만 딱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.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차량 오비디가, 오비디 단자가 있어요. 이 비엠더블유는 이쪽에 있거든요. 이 오비디 단자에 제품을 꽂아주시요. 이거 꽂아주시고 이 메모리 시트를 내가 운전할 때 앉는 그 위치까지 조정을 해주시고, 운전석에 앉아서 조정을 하셔야겠죠. 그리고 메모리 시트를 세트를 일 번에다 저장을 해주십니다. 이러면 끝입니다. 일단 내리실 때 좀 편하게 내리시기 위해서 시동을 꺼주시면 시트가 뒤로 밀려줍니다. 이렇게 뒤로 쭉 밀어서 내리시기 편하시게 이렇게 밀어주시고요. 다시 타셔서 시동을 걸어주시면 아까 메모리 시트 일 번에 저장한 그 위치로 다시 이렇게 앞으로 밀어줍니다. 이 초간단 그냥 몇 초 걸리지 않는 장착으로 요 간편한 이지억세스 기능, 어, 비엠더블유는 대부분 메모리 시트 기능만 있고 이 이지억세스 기능이 없습니다. 요 간단한 제품 하나로, 어, 간편하게 다 누구나 다이, 다이로 이렇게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. 요 궁금한 사항은 저희 제임스 오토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네.